모든 마감을 하고 집에 가려고 그러는데 전화가 왔어요. 육십사 센티미터 이 붕어가 잡혔다.
저는 잉어로만 알고 십여 분 정도 실강했을 거예요.
아, 이건 뭐 육십사 센티미터, 우리나라에서 낚인 붕어 가운데 최대어입니다. 이 붕어는 지난 천구백팔십팔 년 구월 십일일 서울올림픽을 일주일 앞두고 충남 아산의 송악저수지에서 낚인 것으로 십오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 기록은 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서울 종로구에 위치한 월간 낚시 춘수사를 찾았습니다.
그 팔십팔 년도 이렇게 구월 십일일 날이었습니다.
네.
구월 십일일 날 모든 마감을 하고 집에 가려고 그러는데 에, 온양에 있는 저희 그 모니터한테 에, 전화가 왔습니다.
네.
육십사 센티미터 이 붕어가 잡혔다.
김병린 씨는 십오 년이 지난 지금도 그 당시의 상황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가 좀 오래되긴 했습니다마는 그때 그 당시 상황을 조금만 좀 더.
아, 팔십팔 년도 올림픽 며칠 앞두고 그게 잡은 건데요.
음. 네.
근데 그때 뭐 손맛이라고 그러면 릴로 잡았으니까 그러는데 저는 잉어로만 알고 잉어 손맛 생각하고 그래고서 끌어냈는데 뭐 한 십여 분 정도 실강했을 거예요.
음. 그렇죠. 예. 음. 음. 아, 예.
그래가지고 예, 파워 좋았죠.
어떻게 파워가 좀 있었습니까? 아, 예.
파워는. 파워는 잉어보다 낫어요. 그래서 저는 대물로다가 생각을 했는데 잉어도 좀 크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제 또 옆에서 그 뜰채 대주는 사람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그 잡아놓고 보니까 붕어였습니다.
어허. 음. 음흠. 음. 네. 음. 김병린 씨는 지금까지도 당시에 짜릿했던 손맛을 잊지 못하는 듯 하였습니다. 이 자랑스러운 육십사 센티미터의 최대어를 기억하기 위해서 어탁은 물론이고 이렇게 박제까지 만들어 소중하게 보관해오고 있었습니다. 김병린 씨가 최대어를 낚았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낚시인들 사이에서는 최대어에 대한 이야기가 단연 화제로 떠올랐고 어탁을 얻을 수 없냐는 문의에서부터 몇백만 원의 가치가 있는 것이라는 등 호사가들의 입담이 이어졌습니다. 그 가운데 정말 붕어가 맞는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는 목소리도 높았습니다.
육십사 센티미터라는 어떤 그 붕어, 그것은 실물을 보기 이전에라도 과연 붕어가 육십사 센티미터가 있겠느냐라는 어떤 그런 그 의문은 다 갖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고기가 과연 붕어냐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 당시에 그 고기를 잡은 분과 같이 그 고기를 들고, 어, 얼마 전에 돌아가신, 어, 최기철 박사님.
그렇죠. 네.
당시 문제의 대어는 척선이 삼십 개, 등지느러미가 열여덟 개로 파악이 되었는데 최기철 박사는 이것이 일반적인 붕어의 척선과 등지느러미 개수에 부합되는 것이므로 붕어가 맞다는 판정을 내렸습니다. 그러한 결론에도 불구하고 최근 들어 다시 이 붕어에 대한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붕어의 모양새가 육십사 센티미터라는 엄청난 크기에 비해 체고가 낮고 중량 역시 이 점 팔오 킬로그램에 불과해서 너무 홀쭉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의문을 해결하기 위해서 취재진은 박제된 붕어를 가지고 다시 한번 검증을 받아보기로 하였습니다.
지금 이 체고가 이 긴 것과 이 체고 높은 것들 지금인데 이 길이는 한 오십 센티미터가 조금 못 되고 이게 지금 높이가 한 십이 센티미터밖에 십이, 삼 센티미터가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음.
이 길이는 삼십 퍼센트 훨씬 이내입니다.
음.
그런데 붕어 경우는 이게 삼십오 퍼센트 이상이 되고 특히 중국산 붕어는 뭐 사십 퍼센트까지 됩니다.
네.
삼십팔 퍼센트, 뭐 사십, 떡붕어도 마찬가지고 삼십오 퍼센트 이상 됩니다.
아.
그러나 이걸로 본다면 잉어도 삼십 퍼센트 내외입니다. 그러니까 잉어보다도 더 낮은 체형입니다.
아.
지금 이게 붕어 최대어로서 지금 사실은 논란이 많았던 종이고 저도 지금 처음 봤는데 여러 가지 조사, 붕어라든지 잉어와 비교해 볼 때 잉어는 확실히 아닌 건 확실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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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나 여러 가지 모양으로 본다면 그래도 붕어에 가까운 그런 종으로 결론이 나지고, 그다음에 사실은 이 길이가 최대어 같이 이렇게 크다 보니까 이렇게 좀 정상적인 붕어로서의 특징이 아니라 좀 그런 특별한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붕어일 것이다.
네. 네. 음.
이렇게 결론.
이천 년 여름 낚시계는 육자 붕어 소식에 뜨거웠습니다. 웬만해서는 한번 구경하기도 힘든 육자 붕어를 낚았다는 소식에 모든 낚시인들이 관심이 쏠렸습니다. 그러나 불과 며칠이 지나지 않아 그것은 낚은 것이 아니라 주운 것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육자 붕어 소식에 흥분했던 낚시인들은 당사자에게 온갖 비난을 쏟아부었던 것입니다. 취재진은 당시 육자 붕어를 낚았다고 발표해서 세간을 떠들썩하게 했던 당사자의 진의를 들어보기 위해 의정부를 찾아갔습니다. 의정부 금호동에 위치한 개코 낚시점. 낚시점 한켠에는 그때 육십일 센티미터 붕어 어탁이 자리하고 있었지만 김일수 씨는 아직도 그때 들었던 수많은 비난으로 인해 힘들어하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단지 육자 붕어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여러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었다는 김일수 씨. 그는 취재진에게 보여줄 것이 있다며 안으로 안내했습니다. 대형 냉장고가 있는 부엌이었습니다. 김일수 씨는 냉동실을 열고는 꽉꽉 들어찬 물건들을 주섬주섬 살피더니 신문지로 정성스럽게 꽁꽁 싸놓은 커다란 뭉치를 꺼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아따, 이 감성, 감성농도장.
지금 상태가
예.
이게 뭐 다 막 쓰러지고 막 그래요.
그것은 놀랍게도 대물 감성돔 크기에 가까운 붕어였습니다.
이런 상태에. 아, 대단하다 이 빵.
언뜻 보기에도 육자에 가까워 보였습니다.
응? 아이고. 아, 이건 뭐, 예, 지금은 오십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직접 측정을 해보니 약 오십육 센티미터에 달하는 길이였습니다.
뭐 이건 엄청나네요, 엄청나. 어? 이게 붕어입니다. 이렇게 큰 붕어를 <laughs> 저는 처음 봅니다. 이런 붕어가 정말 존재한다는 것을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게 된 것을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자, 이게 뭐 엄청난 그, 그러니까 넓이에 또 길이에 그런 붕어가 이렇게 존재합니다.
이 정도 크기와 길이의 붕어는 낚시꾼들에게는 꿈에서도 만나기 힘들 정도로 대단한 크기라 할 수 있습니다. 김일수 씨는 계속해서 비슷한 크기의 붕어를 꺼내놓았습니다.
와, 이거, 이야, 이거
이번 것은 육십 센티미터에 이르는 것이었습니다.
워낙 이 두께가 두터워가지고 큰 오십구 센티미터, 약 육십, 육십 센티미터에 물립니다. 지금 이게 물리는데 육자.
취재진은 이런 대단한 크기의 붕어가 과연 몇 년생이나 되었는 것인지 또 학술적인 가치는 어느 정도인지 궁금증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취재진은 냉동된 육자 붕어를 들고 어류 연구계의 권위자로 손꼽히는 부산 부경대의 강용주 교수를 찾아가 보았습니다.
어, 앞의 비늘의 뒷부분에 뒤, 뒤에 오는 비늘이 이렇게 묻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 성장 나이테는 앞의 비늘에 묻혀 있는 부분, 요게 붕어의 경우는 나타납니다.
네. 네. 네.
네, 요 앞의 비늘에 묻혀 있는 요 부분을 전반부 또는 묻혀 있다 해서 피복부.
네. 네. 아, 피부.
근데 요게 이제 여기 나타나는데 우선 초점에서 요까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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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요거는 막 구 년, 구 년째 된다.
구 년. 음. 네.
그러나 위치에 따라서 이 나이테가 선명하지 않으니까 여덟 개에서 막 열 개, 어, 팔 년에 바꾸 이야기하면 어, 나이테가 가령 이게 아홉 개 있다 이라면 생활에 지금 십 년째 들어가 있다.
음. 네. 여, 아, 열 개 사이. 음. 네.
생후 십 년째 살고 있다가 잡혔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음. 네.
몸의 길이의 성장과 비늘 길이의 성장이 동조적이라 한다면 비늘 길이의 성장을 가지고 과거에 이 어체의 각 나이에 있어서의 체장을 역추정 가능하겠죠.
음. 네. 아. 네네. 아, 네.
예. 따라서 비늘은 나이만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과거의 성장력도 추정할 수.
네.